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웹디자이너 업무를 맡고 신입으로 6개월 차 여러 회사 같은 데에서 클라이언트 분들이라고 하죠. 그분들한테 일을 받아서 웹사이트라든지 모바일 앱 이런 거 만들고 있는데, 저는 웹이나 앱 디자인하고 publishing, hard coding까지. 웹 디자이너라고 해서 코딩을 다 할 줄 아는 게 아니다 보니까 코딩을 할 줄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분들보다는 확실히, 아, 그쵸. 왜냐면 그 영역은 건들지를 못하죠, 서로.
네.
아, 네. 디자인만 하는 것보다는 그 뭐 디자인이 있어서 뭐 중급, 고급 이런 레벨이면 모르겠는데, 그게 초급 가지고 취업하기는 좀 구인구직 사이트만 봐도 어떤 게 가능한 디자이너 이런 말이 많다 보니까 학원에서도 저한테 어떤 게 가능한 디자이너가 돼야 된다 라고 해서 그걸 가르치고 저도 그걸 배웠기도 하고, 지금은 디자이너로 하고 있는데 2년, 뭐 길면 3년 안에는 이직을 하려고 저는 준비를 하고 있어요.
아, 큰 기업으로.
아니, 그러니까 아예 직종을
지금 생각하시는 직종이 따로 있나요?
개발자죠.
개발자로 아예 전향을 하실 그쪽이 적성이 맞아서 그러신 건가요?
아, 네.
아니면 비전이 있어서?
둘 다인 것 같아요. 네. 디자인은 솔직하게 모르겠어요. 왜냐면 정말 뛰어나야 되는 것 같아요, 디자인은. 정답이 없는 영역이다 보니까.
아, 그러면 그 개발은 정답이 있어서 더 뭔가
제가 개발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코딩을 다루고 개발자분들이랑 협업을 하다 보면 느끼는 게 구글링이 가능하거든요. 네, 그 차이인 것 같아요.
어,
모르는 거를 찾을 수 있어요. 근데 디자인은 모르면 생각하고 계속 생각하고 시도해보고 계속 그래야 되다 보니까 시한이 통과가 안 되면 퇴근을 못하니까, 게다가 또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좀 앞단이다 보니까 뒤에 개발 영역단을 워킹 데이를 늘려주려면 디자인 쪽에서는 좀 촉박한 느낌이 좀 있죠.
거기서 오는 업무 스트레스가 좀 있나요?
그쵸. 좀 심하죠?
아, 그 정도예요?
네.
보통 사람들은 디자인이면 디자인, 개발이면 개발 그런 걸로 나눠져 있는데
아, 그게 약간 좀 씌워진 이미지 같긴 한데, 왜냐면 사이트를 만들려면 단계가 기획을 하고 디자인을 하고 코딩을 해요. 코딩을 한 거에 이제 데이터를 입히는 게 이제 개발자분들인데, 그 이제 그 코딩 부분이 저희 팀 과장님 같은 경우에는 진짜 폰트가 1픽셀이라도 다르면 알아보시거든요. 1픽셀 뭐 왼쪽으로 가 있다, 오른쪽으로 가 있다, 이런 좀 세세한 부분을 진짜 컨트롤 하시는데, 디자인만 보고 이제 바로 코딩을 하면 무너지기도 하고, 그리고 디자인 자체도 코딩을 알아야 디자인을 하기가 훨씬 편하거든요.
오너가
왜냐면 이 기능이 여기서 들어갈 수 있나 없나 그런 걸 조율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,
요새는 웹 디자이너를 뽑고 싶다면 코딩을 알거나 아니면은 코딩을 시키고 싶다면 디자인 쪽을 아는 사람 다 뽑는 게 이제 트렌드인 거예요.
근데 그 전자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전자가 더 싸서.
지금 그걸 택해 계신 거 아니에요?
네, 네, 그쵸.
아.